추세선 같은 경우는 그 주가의 관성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처럼 추세선을 통해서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지지와 저항을 알 수 있다는 점, 이게 추세선을 사용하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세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추세선을 설명하기 전에 관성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보고자 하는데, 관성이 뭐냐면은 어떤 사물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면 저항을 받기 전까지는 계속 그 방향으로만 가려고 하잖아요. 주가도 비슷한 느낌으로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은 어떤 큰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는 한 계속 그 방향으로 가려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선 같은 경우는 그 주가의 관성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추세선 같은 경우는 보조 지표가 아니라 내가 직접 그어서 봐야 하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조금 그리시는 분들에 따라서 차이도 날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연습을 해야 되는 그런 지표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 추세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이 추세선은 주가가 움직이는 방향을 가상으로 이은 선인데요. 주가가 상승하는 국면에서 두 개 이상의 저점을 이은 그런 가상의 선을 상승 추세선이라고 하는데, 이 상승 추세선은 주가 흐름에 있어서 지지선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하락하는 국면에서 두 개 이상의 고점을 이은 가상의 선은 하락 추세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하락 추세선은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저항선이 되기도 하죠. 이처럼 추세선을 통해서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지지와 저항을 알 수 있다는 점, 이게 추세선을 사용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추세선을 잘 그어놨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아무리 등락폭이 심하더라도 그 추세선을 벗어나지만 않는다면은 되게 안심이 될 수 있겠죠. 또한 이 추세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추세선은 단기적인 추세보다는 장기적인 추세를 파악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나노엔텍인데요. 이 하락 추세 보이시죠? 굉장히 추세선이 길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를 짧게 적용을 했을 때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적용했을 때 이 추세선을 벗어나는 이 한 개의 봉이 보이시나요? 이 이후에 어떻게 주가의 방향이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짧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길게 추세선을 이용을 하는 게 조금 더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추세선을 이었을 때 이 추세선을 벗어나는 주가의 흐름 나타난다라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주가 흐름은 상승으로 추세를 바꾸기도 합니다. 또 하나 보실게요. KGETS입니다. 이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하는 국면에서 저점을 이어서 지지선을 만들 수도 있지만 상승하는 국면에서 고점을 이어서 저항선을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접점이 많죠. 이렇게 지금 접점이 많은 이런 추세선이 저점이 적은 추세선보다는 더 신뢰도가 높다라고 보는데, 이렇게 상승 국면에서 저항을 잇는 이런 추세선을 만들었을 때 이 저항 추세선을 벗어나는 주가의 흐름이 나타나면은 바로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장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고 갈게요. 러셀입니다. 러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 국면에서 저점을 이어서 추세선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지지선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지지선과 간격이 굉장히 컸지만 최근에 이 지지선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지지선을 벗어날 것 같은 흐름이 보여요. 최근에 이 지지선을 벗어날 것 같은 주가 흐름이 최근에 보이죠. 그 끝에 다다랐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서 이 흐름에서 이 지지선을 이탈하는 음봉이 떨어진다면 이 지지를 이탈을 하겠죠. 그렇다면은 이 러셀은 앞으로 하락할 여력이 큰 겁니다. 반대로 고점을 이은 저항선을 이었을 때 이것도 최근에 이 끝에 다다랐다는 생각이 드시죠? 그렇다면 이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서 이 저항선을 벗어나는 양봉이 떴을 때 이 러셀 종목은 상승할 여력이 크겠죠. 가능성이 크겠죠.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사용해서 매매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추세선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그리고 이 활용법을 조금 알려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